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7단원 인구 변화와 인구 문제에서 소단원 3 인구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 우리는 인구 분포와 인구 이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지에 어떤 곳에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지, 그리고 사람은 어떤 이유로 이동을 하게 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살펴봤고요. 오늘은 인구 문제 소단원인데요. 여기서는 인구가 언제 증가했고, 그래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각각에서는 또 어떤 인구 문제가 나타나는지 그런 것들을 보게 될 겁니다. 자, 오늘 배우게 될 수업 내용을 간단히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Today point입니다. 오늘 배울 수업 내용을 크게 세 가지로 구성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1. 세계 인구의 전체적인 변화, 그리고 2. 선진국에서 나타나는 인구 문제, 그리고 3. 개발도상국에서 나타나는 인구 문제. 이 2번과 3번에서는 인구 문제를 배우니까 당연히 우리는 사회 시간에 문제가 나왔으면 반드시 뭐도 배우게 될까요? 그쵸. 대책도 함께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업의 흐름은 이 세 가지. 그래서 전 세계의 인구는 전체적으로 어떻게 변했는가, 그리고 각 지역별로 나눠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에서 나타나는 인구 문제와 그리고 그것에 대한 대책, 이렇게 살펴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1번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 세계 인구의 전체적인 변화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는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쯤 됐을까요? 쉽지 않겠죠? 저도 이걸 잘 몰라서 한번 자료를 조사를 해봤더니 조선시대 인구는 약 550만 명가량 됐다고 합니다. 550만 명이면 어느 정도냐? 현재 서울에 살고 있는 인구가 900만이 넘으니까 약 이제 1000만 명이 안 되니까 900만 이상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조선시대 인구는 지금 서울 인구의 절반 정도 됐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시기에 따라서 역사 자료들이 많이 다르지만 일단 어떤 시기만 잡아보면 한 550만 명 정도 됐다고 해요.
그리고 당나라. <laughs> 제가 뭐 당나라 좋아해서 그런 건 아닌데요. 이 당나라의 인구는 약 5천만 명가량 됐다고 합니다. 자, 5천만 명은 어느 정도 숫자냐? 현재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가량 되죠. 그러니까 아주 옛날인데도 당나라의 인구는 약 5천만 명씩이나 됐다. 자, 근데 굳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자, 그럼 우리나라 조선시대에서 이제 오늘날 우리나라는 몇 명쯤 됐을까? 우리나라는 이제 오늘날 약 5,500만 명의 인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당나라는요? 당나라는 뭐 긴 역사들이 있겠지만 어쨌건 그 자리에 있는 현재의 나라는 중국이죠. 자, 중국은 오늘날 약 인구가 14억 명가량 됩니다. 그럼 여러분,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인구가 어떻게 됐나요? 그렇죠. 증가했죠. 아, 선생님 왜 당연한 얘기를 하고 계세요? 예, 맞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긴 한데 어쨌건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은 인구가 다 늘었습니다. 어느 정도 늘었느냐? 자, 우리나라는 과거 조선시대에 비하면 약 10배. 그리고 당나라, 지금 그 위치에 있는 나라를 비교해보면 약 28배, 28배가 늘었어요. 세계 인구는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매우 많이 증가했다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겠죠. 맞습니다, 여러분. 인구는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인구가 늘었을까요? 아, 물론 뭐 사람이 태어나면 인구가 증가하는 건 맞지만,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태어나기만 하지는 않잖아요. 그쵸. 죽기도 하죠. 그렇다면 인구가 이렇게 늘어나려면 대체 언제부터였을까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질문을 하나 더 던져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질문에 한번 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인구수가 증가하려면 뭐가? 인구수입니다. 수. 뭐 수는 굳이 쓰지 않더라도 우리가 의미를 해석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겠죠. 자, 인구가 증가하려면, 인구수가 증가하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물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답변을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인구가 증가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선생님은 가장 기본적인 걸 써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인구가 증가하려면 일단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겠죠. 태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 태어나는 걸 조금 어렵게 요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출생률이 높아야 한다. 혹은 뭐 출생이 아니라 출산. 어쨌건 조금 더 쉬운 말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많이 태어나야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구수가 증가하려면 많이 태어나기만 하면 되지 않아요. 왜냐? 사람은 태어나서 나이가 들면 언젠간 죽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태어나는 건 많이 태어나는데 많이 죽어버리면 인구가 증가하기 어렵겠죠. 그러면 많이 태어나면서 인구가 증가하려면 또 무슨 조건이 필요하느냐? 그렇죠. 사람이 덜 죽으면 되죠. 아, 근데 이렇게 쓰기가 참, 참 교육적으로 좋지 않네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사망률. 사망률이 어떻게 되면 될까요? 그렇죠. 사망률이 낮아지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인구가 증가하려면 많이 태어나야 되고 사람들이 덜 죽으면 돼요. 사망률이 낮아지면 돼요. 어? 그럼 여러분, 많이 태어난다는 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고 부부가 된 이후에, 물론 꼭 부부가 되어야만 아이를 낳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건 아이를 낳으려면 어떤 환경에 있어야 더 많이 낳고 낳는데 힘들지 않을까요? 그쵸? 아무래도 생활 수준이 조금 높을 때, 생활 수준이 옛날보다 좋아졌을 때, 그때 사람들은 출산을 하려고 하고 2세를 만들려고 하겠죠. 그래서 생활 수준이 향상되면 많이 태어나 출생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 다음 덜 죽는다. 사망률이 낮아진다는 건 어떤 변화가 생기면 사망률이 낮아질 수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의료기술이 발달하면 사망률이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대체 인구는 과거에 비해서 지금 현재 매우 많이 늘어났는데 그럼 언제부터냐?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질문을 던졌죠. 인구수가 증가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인구수가 증가하려면 많이 태어나고 사망률이 낮아지면 됩니다. 근데 많이 태어나려면 생활 수준이 좋아져야 됐고 사망률이 낮아지려면 의료기술이 발달해야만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부터 인구가 늘어났다라고 얘기하면 될까요? 그렇죠. 바로 여기에 있는 말들을 사용하면 되겠죠? 자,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인구가 많이 늘었는데 언제부터 늘었느냐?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 난 뒤부터, 그리고 의료기술이 발달하고 난 뒤부터 라고 얘기하시면 정답이 됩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배우는 입장에서 그리고 공부하는 입장에서 요렇게만 얘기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죠. 그래서 선생님이 질문을 하나 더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 의료기술이 발달한 이후부터 인구가 늘어났는데 대체 언제부터냐고요? 그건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산업혁명이 있고 난 이후부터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 의료기술이 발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의 평균 수명, 그러니까 이제 오래 살게 된다는 거죠. 뭐 옛날에는 한 50대, 60대쯤 되면 보통 돌아가셨다면 이제는 뭐 70대, 80대, 뭐 90대 요 정도 나이가 될 때까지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평균 수명이 연장되었고 영아 사망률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게 언제부터라고요? 그렇죠. 산업혁명 이후부터입니다. 그럼 우리가 진작부터 던졌던 질문에 이제 답이 나왔네요. 과거보다 현재 인구는 매우 많이 늘어났는데 대체 언제부터? 맞습니다. 산업혁명 이후부터 인구가 증가했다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화면에서 지금 조금 까다로운 단어가 하나 보이죠? 바로 이거죠. 영아 사망률입니다. 자, 영아 사망률은 대체 뜻이 뭘까요? 이 앞에 있는 영아와 그리고 사망률이라는 이 다섯 글자가 더해진 것 같은데 이 영아가 대체 뜻이 뭘까요? 영아는 아무래도 태어난 아이들을 이야기할 거고 사망률은 죽은 숫자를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영아 사망률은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출생아 수 1000명당 사망하는 출생아의 수를 영아 사망률이라고 합니다. 아, 선생님 대체 이거 무슨 말인가요? 그래서 영아 사망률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기간은 1년입니다. 1년 동안. 자, 만약 우리나라의 1년 동안 출생아 수가 100명이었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나라에 1년 동안 100명이 출생했어요. 출생아 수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 1년 동안 태어난 출생아 수 중에 여기 사망한 출생아 수가 한 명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사망한 출생아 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영아 사망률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출생아 수 1000명당 사망하는 출생아 수니까 이 실제로 우리가 태어난 출생아 수를 몇 명으로 바꿨을 때, 이거를 1000명으로 바꿨을 때 그때 이 사망한 아이는 몇 명이 될까? 여기에 들어갈 숫자가 바로 영아 사망률이 됩니다. 자, 그럼 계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우리나라는 실제로 1년 동안 100명이 태어났다라고 저희가 지금 가정하고 있죠. 자, 근데 이 100명이라는 숫자를 1000명이라고 놓고 보고 있죠. 그렇다면 지금 몇 배 해줬죠? 그쵸, 10배 해줬죠. 그러면 실제로 사망한 수도 몇 배? 이것도 똑같이 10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숫자는 그쵸, 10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영아 사망률은 10명, 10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영아 사망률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어떤 나라의 출생아 수가 1000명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 중에서 몇 명 정도가 죽었느냐, 몇 명 정도가 태어나서 곧 죽었느냐를 나타내는 게 영아 사망률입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서 계산을 한 번만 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1년 동안 출생한 아이의 수가 500명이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1년 동안 사망한 출생아의 수가 2명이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아 사망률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느냐? 출생아 수 1000명당이니까 실제로 태어난 출생아 수를 몇 명으로 맞춰준다고요. 이걸 일단 1000명으로 맞춰줘요. 자, 그랬을 때 실제 사망한 출생아 수는 몇 명이냐를 계산해야 되죠. 근데 실제로는 500명이 태어났는데 1000명으로 바꿨으니까 몇 배 해줬어요? 그쵸, 2배 해줬죠. 그러면은 얘도 몇 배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2배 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에 몇이 들어가죠? 그쵸, 4, 4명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때 영아 사망률은 4명, 4가 되는 겁니다.
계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물론 사회 시간이니까 계산이 중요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영아 사망률은 그 나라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숫자 중에서 과연 태어나서 얼마 안 있다가 몇 명이나 죽는지 그걸 나타내는 게 영아 사망률이라는 것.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역별로 한번 쪼개 보겠습니다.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인데요. 세계 인구의 전체적인 변화적인 측면에서 볼 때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은 어떠냐? 선진국은 일단 산업혁명 이후부터 서서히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아까 선생님이 전 세계 인구가 증가하기 시작하는 시점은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 의료기술이 발달했던 산업혁명 이후라고 그랬죠. 네, 그때부터 선진국은 인구가 증가하기 시작했고 얘네가 인구가 증가하는 속도는 서서히 증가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런데 선진국이 이렇게 산업혁명 이후부터 서서히 증가했다라고 말하면 왠지 모르게 개발도상국은 이와는 조금 반대일 것 같다라는 느낌 받으십니까? 도시화 단계일 때처럼 뭔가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은 대비되는 것이 있을 겁니다. 자, 개발도상국은 이렇게 됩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부터입니다. 물론 산업혁명이 훨씬 더 이전의 일이고요. 제2차 세계대전은 최근의 일입니다. 선생님이 최근이라고 해도 몇 년 전 이 정도는 아니고요. 자, 그래서 개발도상국은 세계 제2차 대전 이후부터 급격히 인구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죠. 역시나 대응되는 게 보이시죠? 선진국은 산업혁명 이후부터, 다시 얘기해서 일찍부터, 그리고 개발도상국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최근. 물론 최근이라고 썼지만 완전 최근은 아니죠. 그래서 선진국은 현재 어떤 상태냐? 인구가 이제 늘어날 만큼 늘어나서 증가하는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자, 그런데 개발도상국은 최근에 인구가 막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급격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높은 출산율로 여전히 인구는 급증하고 있다는 거. 요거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선진국은 일찍부터 서서히, 근데 개발도상국은 최근 얼마 되지 않은 시기부터 급격히 인구가 증가하게 되었고, 현재는 선진국은 이제 증가 속도가 느려졌다. 하지만 개발도상국은 여전히 높은 출산율로 인해서 인구가 급증하고 있다는 것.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